어제 윤석열 대통령 재판에 노상원 이분이 그 증인으로 나와가지고요, 엄청나게 폭로를 해가지고 발칵 뒤집혀서 특검하고 전면전을 벌이고 있습니다. 충격적인 증언을 직위원 재판부에서 증언을 한 겁니다. 특검이 윤 대통령과 김용현 장관한테 불리한 증언해주면 당신의 그 죄는 최대한 선처해서 거의 덮어줄게. 수차례에 걸쳐 회유를 했다. 이런 데 그 폭로를 한 겁니다. 두어 번 정도 회유를 하면서 plea bargaining을 제안했다. 그리고 이게 특히 윤 대통령 외환죄 있잖아. 북한의 그 무인기 평양에 드론 보내 말도 안 되는 외환에 관한 죄. 이게 일반 이적죄잖아. 여기에 대해서 증언해주면 네 죄는 묻어줄게. 윤 대통령이나 김용현 장관한테 불리한 증언 이렇게 증언해주면 네 거는 덮어줄게. 이런 게 공작질을 한 겁니다. 정말 이렇게 넘어간 사람이 많답니다. 특검의 이놈들이 온갖 그 회유와 협박, 불법적인 plea bargaining을 시도해서 거기에 넘어간 놈이 많답니다. 여기에 대해서는 특검의 이런 게 불법 수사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대응해야 된다.